역대하 4장 1절에서 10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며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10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놋에 황소 12마리가 받쳤으니 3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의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3,000밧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10개를 만들어 5개는 오른쪽에 두고 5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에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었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며 또 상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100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놋을 입혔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에 동남방에 두었더라. 아멘. 계속해서 솔로몬 성전 안에 있는 이제 3장에서 성전 내부의 모양을 이제 말했다면 4장에서는 성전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기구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먼저 놋제단을 만들었는데 그 놋제단, 우리가 놋제단 하면 이게 놋제단은 성전에 들어가면 이제 짐승을 잡아서 번제물로 드리는, 우리가 보통 이제 번제단이라고 하는 것, 이렇게 불태워서 드리는 것을 이제 놋제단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정사각형이 되죠. 그래서 10규빗, 10규빗인데 이 한 규빗이다라는 것은 이 성인 남자 손끝에서부터 이 팔꿈치까지의 길이입니다. 그래서 보통 40에서 50cm, 그러니까 뭐 40cm, 가장 작게 40cm만 잡아도 20규빗이니까, 이게 사방 20규빗이니까 20규빗이면 뭐 9m인 거야. 9m, 9m. 가로 세로가 9m고 높이가 10규빗이니까 4.4m.
그러니까 뭐 작은 제단이 아닙니다. 놋제단이 굉장히 이게 지금 예배당이 10m니까 요거보다 뭐 1m 적을 정도로 그렇게 사방이 9m, 9m 높이가 그 정도니까 굉장히 사실은 거대한 웅장한 제단. 거기서 이제 모든 짐승을 불태우고 제물을 불태우는 그런 놋제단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놋바다입니다. 이 놋바다라는 것은, 바다라는 말은 이제 물을 담는 그릇이에요. 그래서 백합꽃 모양으로 이렇게 넓적 이렇게 둥글게 만들었는데, 그것도 직경이 10규빗이니까 4m 정도 되는 직경. 그러니까 대야치고는 큰 대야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3,000바트가 들어간다는데 오늘날 리터로 따지면 한 4,000kg, 4,000 리터 정도의 그런 대형 물통이 이제 만들었는데 그 밑에는 황소 12마리가 이렇게 등에 지고 있는 모양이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 12마리 황소는 이스라엘을 의미하겠죠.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죠. 그래서 그 놋 바다 안에 들어가 있는 물은 뭐 하는 데 쓰는 것인가? 그건 뭐 제물을 닦는다든가 또 손을 닦는다든가 정결을 위해서 사용하는 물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놋바다 옆에는 또 물두멍 10개를, 물두멍이라는 건 물동이 같은 10개의 물동인데 왼쪽에 10개, 5개, 오른쪽에 5개. 그래서 그 놋바다에서 물을 떠서 이제 물동이에서 씻고 또 물을 뿌리거나 할 때 사용되는 것이 이제 물동이를 만들었고, 또 성전 안 내전에는 금으로 만든 등잔대를 10개를 만들었다. 그래서 역시 왼쪽에 5개, 오른쪽에 5개를 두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성전이면 이쪽으로 쭉 가면서 5개 놓고 이쪽에 5개 놨더라. 옛날 모세의 성막에 보면 등잔대가 하나였어요. 왜냐하면 거기는 좁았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등잔대가 10개가 세워졌다는 건 이 성전 안의 면적이 굉장히 넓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등잔대의 역할은 뭘까요? 이 성전엔 창문이 없어요. 다 막혔어요. 물론 이제 내부는 이제 금으로 다 이제 온통 금이에요. 금으로 이렇게 입힌 거예요. 그런데 뭐 빛이 들어오지 않으면 캄캄하죠. 그런데 등잔대를 놓아서 이제 뭐 등잔대 조금만 피워도, 조그만 등불을 피워도 이 금이기 때문에 온통 이 안에가 환하게 비추는 그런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대접도 만들고 또 대야도 만들고 부삽도 만들고 이렇게 여러 가지 성전 안에 쓰는 다양한 기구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 안에 각종 기구들은 어떻게 보면 각자의 쓰임사의 목적에 맞게 지어졌다는 거죠. 그렇죠. 뭐 우리가 오늘날 뭐 강대상도 강대상의 목적에 맞게 여기 세워져 있지, 강대상이 저 바깥에 있다든지 그러면 이 목적이 맞지 않는 거죠. 이 종도 여기 있어야 뭐 종을 칠 수 있는 그런 목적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처럼, 이 의미는 뭐냐면 오늘날 교회 안에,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과거의 성전은 오늘날 교회로 의미한다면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그 역할을 감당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역할을 감당하느냐? 하나님 주신 재능, 은사를 따라서 각 사람에 맞게 하나님이 지으셨다라는 거죠. 오늘도 이 각 성전의 각종 기구들을 보면 아주 최고의 재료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최고의 그런 재료를 가지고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여기 하나님의 교회에 세우셨어요. 그러면 교회 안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이 각자에 맡겨진 재능, 각자에 맡겨진 직분, 각자에 맡겨진 사명을 따라서 아주 충성스럽게, 이 기구들이 따로따로 놀면 안 되고 다 기구들이 하나가 되어서 서로 협력할 때 결국 성전 안에서 제사하고 예배하는 이 모든 일들이 아름답게 진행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냈던 것처럼 오늘 교회 안에 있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우리에게 맡겨진 은사를 따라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래서 교회가 사이즈가 크든 작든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만큼 아, 내 사명은 이거구나, 내 은사는 이거구나, 내 직임은 이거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또 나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들과 잘 연합하고 조화를 이룰 때 결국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뭐 놋제단은 놋제단대로, 또 물두멍은 물두멍대로, 또 놋바다는 놋바다대로 이렇게 각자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지어진 것처럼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지으셔서 그 사명을 따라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사명을 따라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귀한 사명을 내가 기억하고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 또 함께 세워져가는 교회로서 협력을 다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